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는 에프티에이가 이제 타결이 되면은 한인타운이 더욱더 활성화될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오늘 회의에서 가장 심도 있게 논의된 부분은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한 입장 정리였습니다.
또 한 이유 에프티에이가 체결되고 발효가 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아마 하, 그 이, 이 미 의회에도 상당한 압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저는 생각되고요.
영사관 측은 한미 에프티에이가 발효돼 무역 관세가 없어질 경우 미국은 약 백십억 달러 규모의 수출 증대를 기대하고 있으며 이에 따른 칠만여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 논의가 거듭되고 있는 한미 에프티에이는 두 나라 정상이 만나는 오는 십일월 서울 지이십 때 결정날 것으로 전망됩니다. 또 하나의 논의 주제는 한식 세계화였습니다. 우리 먹거리 문화를 보다 효율적으로 홍보하기 위해 극장과 빌보드를 이용하는 등 여러 가지 의견을 교환했습니다. 그러나 한인 요식업계에 분 가격 파괴 경쟁을 우려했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그 가격 가격 경쟁을 하다 보니까 외국 사람 그 손님이 점차 점차 줄어드는 거예요. 이것은 그 너무 그 한인타운이 잘못돼 간다. 제대로 주고 제대로 받, 받고 제대로 서비스 받는 그런 음식점이 이제는 사라지지 않았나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.
이 밖에도 엘에이 한인타운 상권 활성화를 위한 방안으로는 한인은행 활성화를 비롯해 내년부터 자영업자들에게 제공되는 종업원 보험세금 크레딧 준비였습니다. 또한 매출이 감소한 자바 시장의 회복 문제와 올림픽 거리의 재단장 등 타운 경제가 직면한 주제들도 심도 있게 논의됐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각 한인 경제단체장들은 나름대로 진취적인 의견들을 개진했습니다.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의견들이 그 실효를 거둘 수 있는지 우리 한인 사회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한다는 것입니다. la18primenews 홍재식입니다.